추 동생이죠? 예, 이거 얘기가 되는 거야?
얘기해주세요.
얘기 되는 거야? 존중합니다. 예, 노래 너무 잘하고, 와, 그 기교? 기교보다는 목소리의 진심을 제가 들었습니다. 그럼 이 노래로 한번 연습을 해볼게. 일단은 로미로미는 베드 위에서 사람을 원래 올려 타질 않는다. 나는 그렇게 배웠고 난 그렇게 하고 있어. 뭐 기법자마다 다 다르겠지, 훈련 방식이. 난 그렇게 배웠다고. 보자. 전조라고 하나 처음에? 피아노? 전조가 들릴 때 처음부터 사람이 아니라 상대방의 귀에 음악을 넣어야 된다는 거야. 그럼 호흡을 해. 그럼 약간의 찌릿함이 온다. 어디서? 콧구멍을 통해서 이 가슴으로 와요, 그 찌릿함이. 또 사람이 이렇게 누워있어. 그럼 아까 얘기했던 밸런스를 맞춰야겠지, 밸런스를.
삶이란 시린 것 같은 말이야.
스캔하듯이.
고개 좀 들고 어깨 펴자샤.
어깨 펴 짜샤. 어깨를 펴 이 짜샤.
형도 그랬단다. 죽고 싶었지만 견뎌 보니 괜찮다.
끌어와야지, 힘을. 에너지를 끌어와.
마음껏 울어라 억지
회전근 써야지. 왜? 벌리기 때문이야.
내일은
여기서 띄워줘야 되는 거거든.
해가 뜰 테니
베드 위를 디자인한다 생각하면 돼. 혹은 지휘자처럼.
소나기 널 적셔도 살아야 갚지 않겠니.
자, 고조되지?
더 울어라 젊은 살다
호흡을 해야 돼. 땡길 때는 호흡을 들이마셔야 돼. 이 동작 하나가 호흡법이라고. 그럼 이 더블디아의 노래 호흡이 한번 들어보자. 질렀지? 들여 마신다고. 질렀지? 들여 마신다고. 똑같아. 한 동작에
너를 난 추억할
이 호흡이 강도도 조절할 수 있지만 속도도 조절할 수 있어. 들여 마셔. 될 때 그 폐가 쪼일 정도로. 그 다음에
세상에 혼자라 느끼
빠르다고 생각하면 리플레이해서. 알겠어?
너보다
내려놓는 거야. 그러니까 가사 의미를 전달하는 게 있고 리듬을 전달하는 게 있어. 그러니까 정확하게 나는 가사와 리듬, 그러니까 내가 감동을 받아서 그 감동을 전달하는 거야.
널 잃어버린 적 없지.
리듬을 맞추려면 사람을 올려 태워. 사람은 다 자기 관점에서 자기 주관인가? 자기 주관대로만 얘기한다고. 시원해요, 잘해요. 특히 가족한테는 하지 마라, 연습을. 어? 못한다고 하는 사람들 뭐 10명이면 9명은 잘한다고 다 얘기해야지. 자, 박자를 맞춰. 이 춤이 배제가 이루어져야 돼. 훌라를 보고 연습해도 좋아. 이 동작이 원심력의 회전을 이용해서 엄청나게 힘이 나거든. 배가 밀려야 된다고. 그래서 드래그라는 거야. 드래그 기법이라고. 맞아, 드래그? 드래그 기법이야, 이게. 마우스를 움직이듯이 똑같다고. 내 영상을 보면, 쉬고 빠지는 게 많아. Exit라고, exit. 빠져나가다. 맞나? 비상구가 exit 아니야? 그거. 어?
그거는 exit랑 exit랑 비슷해?
뭐라고? EXIT.
응.
비상구잖아, exit.
Exit지 그러면.
어?
Exit.
EXIT, exit.
Exit.
얘들아, 어쨌든 간에 빠져나가. 어? 할 때 당긴다고. 갑자기 가는 게 아니라 예측을 하는 게 아니야. 이거는 순번이 아니라 기법이야. 하나 둘 당겼지. 그때 힘을 이쪽으로 버려. 그럼 다시 힘을 가지고 오는 거야. 당겼다가 좋지 않은 걸 끌어내서 버린다고 생각을 하면 돼. 이해되니 얘들아? 되니 얘들아? 끊어봐. 어우 더워라 씨.